감기에 걸려도 코로나19에 대해서 면역력이 생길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. 영국 임피리얼칼리지런던 연구진은 학술지 네이처 커뮤니케이션스에 실린 논문에서 감기에 걸려서 면역 기억이 생기면 코로나19에도 덜 걸리는 것 같다고 밝혔습니다. 연구진은 2020년 9월 백신 미접종자이면서 동거인이 갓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은 52명을 대상으로 코로나19 감염 여부와 기존 감기로 생긴 면역세포인 T세포 수준을 조사했습니다. 조사 결과 절반은 코로나19에 감염됐고 절반은 그렇지 않았는데, 코로나19에 걸리지 않은 이들 중 3분의 1은 혈액의 특정 기억 T세포 수준이 높았습니다. 그러나 전문가들은 감기 중 코로나 바이러스에 의한 경우는 10에서 15%뿐이기 때문에 감기에 걸렸다고 해서 모두 자동으로 코로나19에 면역이 생긴다고 생각하면 안 된다고 지적했습니다.